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오늘은 경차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더 넥스트 스파크 1.0 가솔린 LT 플러스 C테크라는 모델이고요. 이 차 옵션 LT C테크 플러스에다가 추가 옵션 들어간 게 좀 많아요. LT 기본형에는 안 들어가는 옵션들이 여러 가지인데 거의 LTZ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주행거리가 3만 킬로가 안 돼요. 29,500킬로, 3만 킬로라고 해서 이게 2017년 8월 등록인데 5년 됐잖아요. 1년에 6,000km밖에 안 뛰었어요. 그걸 달수로 계산하면 500km밖에, 한 달에 500km. 기름 만땅 한 번 태우게 밖에 안, 주유를 한 번밖에 안 했다고 할 정도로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고요. 완전 무사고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저와 같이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후드에 스톤 칩 같은 거 일절 없고요. 역시 라이트에 백태나 깨짐, 스크래치 같은 거 일절 없습니다. 하단 부분 역시 안개등 역시 깨끗하고요. 역시 라디에이터 그릴에 물때나 크롬의 물때 같은 거 일절 껴있는 거 일절 없으니까요. 아래쪽에 에어 덕트 쪽이죠. 공기가 들어가가지고 라디에이터 그릴을 식혀주는 건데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 오른쪽에 헤드램프 깨끗하고요. 백태나 깨져 있는 거 일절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안개등 역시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일절 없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약간 시동 켰다가 바퀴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보시다시피 타이어 tread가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최근에 갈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여기 체크하는데 솜털이 그냥 남아있고요. 바깥에 외부 쪽 마찬가지로 솜털 그냥 남아있고요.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는 게 뭐냐면 휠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LT 기본형인 사이드 리피터가 안 들어가는데 요 사이드 리피터가 들어가 있는데 깨져 있지도 않습니다. 참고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마트 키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 되게 많이 들어가죠. 요게 연동이 돼가지고 문을 열고 닫을 때 요 사이드 미러가 같이 리피터가 연동이 돼가지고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일이 눌러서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시트 역시 볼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핸들 CT라는 거 이거 기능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시내 주행할 때는 핸들이 가벼워지고 요거 끄면은 고속 주행할 때는 핸들이 약간 묵직해져요. 그런 기능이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썬팅이 루마 썬팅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나요? 손 진하게 들어가 있어서 따로 가져가지고 하실 필요 없어요. 복합연비가 14.3, 그리고 고속도로에서는 15.7km가 나오네요. 도심에서는 13.2리터당. 이게 요즘 바뀐 거고요. 옛날 거 같은 경우는 말도 안 되는 막 16km 막 그런 것들은 <laughs> 고속도로에서 측정해 놓고서 그렇게 했던 거더라고요. 뒷좌석 역시 앉은 흔적이 별로 없고요. 쿠션감 아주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잘 돼 있고요. 전체적으로 문콕이나 붓터치가 없습니다. 이 부분에 살짝 하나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뒤쪽 바퀴 역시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동일 브랜드로 들어가 있으면 넥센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 100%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이 쪽문이 뒤 휀다인데 뒤 휀다 역시 깨끗하고요. 튀어나와 있는 뒤 테일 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테일 램프 역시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없습니다. 하나, 둘, 셋. 상부에 후방 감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후방 카메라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은 트렁크 작지만은 트렁크에 뭐 오염이나 이염 같은 건 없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닫았을 때 그대로고요. 여기 보시면은 2채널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주행거리 3만 킬로 출퇴근밖에 안 했어요. 상암 축구장 있잖아요. 상암동 옆에 보면은 미디어 아트센터 단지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JTBC 종편이랑 여러 MBC 방송국 본사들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근무하시는 분이 출퇴근용으로 타셨더라고요. 자, 마찬가지로 주유구 쪽 휀다 깨끗하고요. 바퀴 역시 깨끗하고요. 휠 컨디션 너무너무 좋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크게 눈에 띄는 건 없습니다. 일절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없습니다. 예전에는 뒷좌석 여기서 열렸는데 <laughs> 여기 아직도 문고리 못 잡는 분들도 계세요. 이 차 여기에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마찬가지 여기서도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스마트 키 기능이 잘 작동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조수석에도 거의 1인 한 조 한 분이 출퇴근용으로 타셨기 때문에 조수석에도 사람이 탄 흔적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에어백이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여기 측면 에어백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하나의 안전장치, 경차지만 안전장치가 충실하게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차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가장 신경 쓰이는 요 시그널, 없으면 상관없는데 있는데 깨져 있으면 골치 아프죠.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스크래치가 있는 거 일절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전체적으로 다크 그레이색이라서 그런지 고급지고요. 예쁘네요. 경차답게. 그리고 1인 신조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작지만 스페이스 확인하고 앞에 와가지고 버튼 시동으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스파크 뒷좌석에 앉았는데요. 제 키가 172인데 요 정도 키가 남았으니까 한 177, 177, 8 정도 되신 분도 머리카락이 달까 말까 할 정도 되고요. 천정에 이염이나 오염 같은 거 묻어있는 거 없어요. 전차주백에서는 비흡연자라서 안에서 담배 찐내 같은 것도 일절 안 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쿠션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제 키 정도는 4명 정도 타도, 성인 4명 정도 타도 아주 등치가 크지 않으신 분도 뒷좌석에 앉아도 크게 위압감이나 그런 거 불편한 거 같은 거 느껴지지 않네요. 요거 LED도 바꿔놓은 거 아시죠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좌석도 LED로 바꿔놨어요. 남편분께서 해줬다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좌석에 앉아서 시동 걸어보고 RPM 조정도 해보고 소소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꼭 하고 보십시오. 자, 제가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핸들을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요. 여기 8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요거 LED, 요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원래는 LED가 아닌데 바꿔놨어요. 여기 우적감 센서 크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으며 ECM 기능도 같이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내비 3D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뭐가 틀리냐면은 LT 웬만한 옵션들은 이 프로토 에어컨이 안 들어가요. 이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가 많이 없습니다. 정말이고요. 버튼 시동까지는 많이 들어가는데 이 프로토 에어컨이랑 그리고 ECM 룸미러, 하이패스 기능 있는 이 룸미러가 추가 옵션이라서 요거 넣고 요거 넣고 버튼 시동 넣는 그 3단 콤보라고 해야 되죠? 그거 온 게 없어요, 별로. 여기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웬만한 분들이 내비게이션 또 안 넣더라고요. 요것도 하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3만 킬로가 말해주시 요 부분도 역시 깨끗해요. 주행거리 우리 PD님이 5년 지났고 3만 킬로짜리 이렇게 깨끗한 경차 처음 봤다고 하는데 정말 저도 처음 봤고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관리가 출퇴근밖에 안 했으니까 한 달에 500km밖에 주행을 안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미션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D 해놨고요. R 해놨습니다. 여기 어시스트 라인 바로바로 작동하죠. 자, P 해놨고요. 자, R 해놨고요. 미션 쿵쿵 치거나 튀는 소리 안 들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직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은 RPM 조정을 한번 해볼까요? RPM 1000m 떨어졌으니까 살짝만 밟아보죠. 4000까지만 밟아볼게요. 자연스럽게 올라갔다 자연스럽게 떨어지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잡음 같은 거, 이연 같은 거 하나도 없고요. 예, 자연스럽게 올라갔다 자연스럽게 떨어지고요. 연비가 아주 잘 나오니까 출퇴근용으로, 그리고 여성분들께서 타시는데도 차 사이즈가 딱 좋으니까 요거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여기 또 있네. 겨울철에 필수품. 예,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상부에서 보는 엔진 음과 상부에서 보는 엔진 룸을 체크해 보도록 하죠. 지금부터 2017년 8월 등록에 더넥스트 스파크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엔진음을 들려드릴게요. 이 정도의 엔진음이고요. 일단 시동을 끄고 계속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터리부터 상태 보도록 하죠. 로켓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 상태는 아주 아주 A급입니다. 그리고 냉각수 상태, 핑크죠? 여기 파워 맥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냉각수 상태를 보면은 그 차량의 상태 성능을 알 수 있겠죠. 냉각수 상태는 아주 아주 좋고요. 브레이크 오일 완전 풀, 여기 max까지 차 있어요. 너무 많이 난다.
그 정도로 많이 타겠고요. 그리고 이 차는 최근에 엔진오일을 교환을 했습니다. 엔진오일을 교환했기 때문에 엔진오일에 자신이 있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거 에피소드 많은데 여러분 보이시죠? 엔진오일 정말 새 겁니다. 양도 여기가 max인데 max까지 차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점도 너무 좋습니다. 너무 물르면 안 좋아요, 여러분들. 참고 뚝뚝 떨어지는 게 좋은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오래 쓰면 뚝뚝 떨어져요. 흐르고 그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미미 역시 깨끗하고요. 엔진도 역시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먼지 같은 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요거 뭐 5년 됐는데 이런 거 먼지까지 딱 물 쏴야 되는데 물 쏘면 안 되잖아요. 자, 1000cc 엔진이라서 그런지 조그맣고요. 야, 요 정도면 별로 될 것 같고요. 자, 요걸 가지고 띄어서 하부에서 보는 엔진 혹시 누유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거 한번 체크해 보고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자, 리프트에 한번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꼭 하고 보십시오. 자, 지금부터 2017년식 더 넥스트 스파크 하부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 보시면 타이어 트레드 정말 많이 남았죠. 80% 이상이고요. 그리고 머플러에 부식이 있어도 이상하지 않은데 부식 같은 거 일절 없습니다. 요즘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에도 부식이 있어도 되는데 전혀 없고요. 5년 된 거 치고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요 차에 맞게 코일 스프링은 귀엽게 <laughs> 조그맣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쇼바가 젖어 있으면은 쇼바가 터진 건데 젖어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마찬가지로 다이도 깨끗하네요. 마찬가지로 이쪽 반대편 역시 깨끗하고요. 쇼바 터져 있는 거 없습니다. 라이닝 한번 체크해 볼게요. 라인도 아직 많이 남아있네요. 부식이 빨리 오거든요. 요 머플러 라인. 반대편 양옆으로는 undercoating이 되어 있습니다. 부식 방지를 위해서 undercoating 들어가 있고요. 자, 들어가서 어떻게 볼까요? 타이어 같이 보도록 할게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80% 이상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정말 마음 같으면 90% 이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볼 구리스 잘 차 있고요. lower arm 쪽에도 구리스 배어나오는 거 없고요. 조그마지만은 등속 조인트에도 마찬가지로 구리스 배어나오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이쪽에도 조그만 등속 조인트가 있는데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타르 묻어 나오지 그러고요. 전체적으로 이게 오일 팬이거든요. 역시 깨끗하고요. 상부에서 내려오는 오일도 있는지 한번 보세요. 예, 이쪽이 엔진 쪽이고요. 이쪽이 미션 쪽인데 미션 오일 팬이거든요. 마찬가지 행거 일절 없죠. 여기 등속 조인트거든요. 운전석도 안쪽 등속 조인트 타르 밖에 안 나오고요. 구리스 같은 거 배어나온 거 없고, 마찬가지로 운전석 등속 조인트인데요. 구리스 배어나온 거 전혀 없고요. 타르 묻어 나옵니다. lower arm 볼도 마찬가지고요. 반대편 역시 활대링크에도 마찬가지로 고요. 정말 똑같은 포징으로 볼 거니까 여러분들 같이 와서 보세요. 여기 지금 PD님 요거 카메라 여기서 또 쭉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깨끗한 5년 된 스파크 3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는데 정말 괜찮은 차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자, 그럼 도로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부터 2017년 8월 등록의 더 넥스트 스파크 CT 플러스 C테크 모델이라는 도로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29,566km 주행을 했네요. 자, 이 신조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좀 에피소드가 있는데 전차주분께서 공을 너무 많이, 이거 가실 때까지 <laughs> 송별까지 해주고 막 빠이빠이 해주고 그랬어요. 요거 내비게이션 블랙박스랑 요 가격 쳐줄 수 없냐고 거기서 좀 실갱이고, 이게 저만 초대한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을 해서 가지고 왔는데 최종적으로 제가 받았어요.
추락 주의
받았는데 가죽 얼마 차고요. 옵션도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거기 LT급 중에는 최탑 아닌가, LTZ만큼은 안 들어가 있지만은 LTZ만큼은 들어가 있다. 제가 감히 다 나오고요. 주행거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이 차가 상당히 매력이 있을 거라 생각돼서 가지고 왔으니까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자, 도로 여기 약간 경사진 곳인데요. 제가 한 80km까지 한번 밟아볼게요. 경차인데 한 80km까지 한번 밟아볼게요. 자, 60km고요. 70km입니다. 도로 좀 공사 중이네요. 네, 80km고요. 네. 1000cc인데 이렇게 잘 나가요, 여러분들. 타이어 tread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alignment, wheel balance 잘 맞고요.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자, 내비게이션도 50km 구간이라고 얘기하니까요.
구간입니다.
8인치 내비가 들어가 있어요. 정품은 아니지만은 나와서 싸제로 다녔는데 매립도 예쁘게 했고요. 상단 매립도 저기식한 게 아니고 예쁘게 트립이랑 연결돼 가지고 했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요것도 꽤 비싸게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저희들이니까 아니까 그래 좀 사는데 일반 소비자분들은 꽤 비싸게 했다고 생각될 거예요. 자, 항상 가는 KS모터스 루트로 가가지고, 점점 점점 플랫폼이 딜러끼리 막 경쟁을 너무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 발품은 많이 파는데 예전만큼은 요즘 확률이 많이 떨어졌어. 자, 여기 하체 쪽에서 잡소리 나는 거 없고요. 아까 하체에 봤잖아요. 뭐 부식 같은 거 없었고, 바퀴 한 짝씩 물고 넘어가 볼게요. 잡소리, 하체 측 올라온 소리 일절 없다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올라오면 저기 혈 때리는 거 체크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요거를. 네. 더덕더덕 소리 안 나죠? 링크에 유격이 있으면은 더덕더덕 소리가 나요. 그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어필을 한번 해봤고요. 다시 한번 일절 안 난다는 거 다시 한번 어필하겠습니다. 차 관리 상태나 이런 거 성능이나 뭐 차 깨끗함이나 뭐 무사고고 완전 무사고 교환한 거는 일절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정도 차량이면은 괜찮게 나왔고요.
그리고 뭐 다른 차들을 비하는 건 아닌데 택도 없는 차들이 뭐 한 760 막 그렇게 걸려 있더라고요. 뭐 주행거리 7만 이렇게 돼 있는 차 정도죠. 옵션 뭐 스마트 키나 프로테콘이 안 들어가 있는 차들, 그리고 이 하이패스 룸미러가 안 들어가 있는 차들도 가격이 거의 800만 원 후반, 아니 800만 초반, 초중반이더라고요. 요거 옵션 많이 들어가 있고요. 저희들이 그 차들보다 많이 들어가 있는데 싸게 내놓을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요거 경차 관심 있는 분들 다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들이 친절하게 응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들어가서 엔딩을 하고요. 이제 4월의 막바지 좀 한 20일인가 오늘이 21일인가 좀 지치지 않고 힘들지만은 나름 힘듭니다. <laughs> 갔는데 그냥 가세요 라고 하면 좀 속상도 하고 그러는데, 그럼 뭐 지치지 않고 더 열심히 더 좋은 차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하고 보십시오. 구독자도 잘 안 늘고 저 지금 <laughs> 고착됐어요. 아, 이벤트 한번 해야 되는데 이벤트도 계속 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요거 또 유념해 주셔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주위에 중고차 필요하시는 분 있으면은 우리 채널 한번 추천해 주시면은 욕은 안 먹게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자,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더 넥스트 스파크 2017년 8월 등록에 LT 플러스 시테크라 모델의 뭐 도로주행, 내외관, 그리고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하부에서 보는 엔진룸 다 하부 점검까지 다 점검을 해봤는데요. 차 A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주행거리가 1년에 6,000km, 한 달에 500km 밖에 주행을 안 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오늘 판매 예정 가격은 830만 원 책정했습니다. 참고로 이 차 신차 가격은 약 1,400만 원 정도 했고요. 비슷한 스펙도 아니구나. 뭐 스마트키 없는 친구들도 760 이렇게 거래되고 있더라고요. 6만 7만 되는 그 정도 되니까 제가 비싸게 받고 싶어서 게 아니고, 이렇게 좋은 차들은 서로 경쟁이 나갈 차니까, 안 나갈 차가 아니고 누구나 찾는 차니까 경쟁을 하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높게 책정이 되는데 그 정도의 충분한 가치가 있고요. 우리도 이를 최소한 낮춰서 저 책정을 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이 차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관심 있다면 전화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계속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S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KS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view가 좋은 블레스 오션이라는 펜션의 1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